디지털 피닉스입니다. 지금 미국과 러시아가 지금 장난이 아니죠. 예. 지금 전쟁을 하냐 마냐 하는 엄청 긴장감이 고조되어 있죠. 자, 불과 이십 년 전쯤만 해도 제가 뭐 이엠피 뭐 그런 전기를 마비시킨다, 뭐 통신을 마비시킨다 그런 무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뭐 미국의 하프로 뭐 기후 조절을 해서 농작물을 뭐 방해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았는데, 뭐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헐리우드 무비에도 그런 내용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어, 지금 세상 사람들 인식도 많이 바뀌었고, 예, 기술도 많이 발전했죠. 예, 맞습니다. 지금은, 음, 저희가 눈에는 안 보이지만 수많은 국가들이 계속 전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백악관, 여기는 백악관 브리핑룸이고요. 한번 젠사키 백악관 대변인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예, 기자가 뭐 물어봅니다. 대통령은 푸틴이 서방을 시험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일이 이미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미국 경제에 뭐 결과를 초래하고 있, 있잖아요. 하니까, 어, 젠사키가 무슨 말을 하냐면, 음, 일단 간단, 공격자가 누구인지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격자는 러시아와 푸틴입니다. 그들은 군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크라이나에서 예, 잘못된 정, 정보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예, 정보전을 하고 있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자, 미국과 러시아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을 볼게요. 예, 오늘이죠. 미국 뉴욕 시장 삼 개월 월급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교환. 뭐, 약속을 지켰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고요. 예, 러시아 볼까요? 러시아는 세계 삼 위 비트코인 채굴국 러시아 가상화폐 전면 금지 거론 가격. 예. 이 발언으로 해서 지금 비트코인 하락의 주범이라는 얘기가 있죠. 자, 일단 또 바이든이 또 국제뉴스에 또 뭐라고 얘기를 하셨는지 들어볼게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십구 일 현지 시-, 시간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으로 예상한다며 러시아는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할 것이며 미국과 유럽이 가할 가혹한 제재로 곧 후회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예, 국가의 정상과 정상끼리, 어, 대화가 아주 좀 거칠죠. 지금 보시면. 예. 바이든은 이날 어, 푸틴이 서방과 미국 나토를 상대로 중대한 실험을 할까? 예, 그럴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제 러시아가 미국과 나토를 상대로 뭔가 테스트적인 그런 액션을 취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얘기를 한답니다. 예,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은 어, 푸틴에게 하는 말이 지금은 자신이 치르게 될 대가를 모르지만 결국 심각하고 소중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며 그런 행동에 대해 후회할 것으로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바이든은 미국과 동맹이 부과할 제재는 강력하다면서 러시아 은행이 달러화 결제를 할 수 없게 된다는 점과 예, 고립된다는 거죠. 러시아의 유럽에 대한 가스 수출도 언급했다. 바이든의 발언은 아직 푸틴이 침공 여부를 결정하지 않았다는 전날 백악관과 국무부의 정부 판단과 다르다고 뉴욕타임스는 지적했다. 뭐 어째, 어찌 됐든 간요. 예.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예, 다시 백악관 브리핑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바로 앞전 방송에서 뭔가 이상하다, 일본 엔화 결제가 많이 늘었다 얘기를 했죠. 그래서 제가 백악관을 그것 때문에 들어와 봤거든요. 그것 때문에 들어와 봤거든요. 얼만큼 연관성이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통령이 내일 일본 총리와 가상회담을 할 예정입니다. 그들은 무엇에 대해 얘기를 할 것인가? 그들은 최근 북한의 미사일 발사 급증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까? 예, 기자가 이렇게 물었어요. 그 젠사키 대변인이 다양한 토론 주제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양한. 예. 그는 기시다 총리와 만나 미일 동맹을 더욱 강화하고 우리 경제와 다른 나라 사람들 사이에 유대를 심화하고 안보를 포함한 내용을 예, 얘기할 거라고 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 국가통화별 비트코인 거래량을 보시면요. 일 위가 예, 유에스디죠. 이 위는 예, 계속 한참 동안 유로였습니다. 예, 엔화, 엔화가, 엔화가 갑자기 이 위로 올라왔어요. 예, 뭐 미국에 비하면 미미하죠. 미국에 비, 비하면 미미한데 유로가 이 위 자리 있던, 있었는데 엔화가 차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고 한번 더 봤거든요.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아, 어제 뉴스네요. 오늘 이십일 일이죠. 예, 어제 나온 뉴스입니다. 일본, 일본 코로나 신규 확진 사만 육천 명대 사흘 연속 역대 최다. 자, 그리고 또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이건 오늘, 이게 오늘 뉴스죠. 일본과 프랑스 북 핵미사일 폐기 요구 공동 성명 발표. 뭔가 일본은 지금 뭐 코로나라든지 뭐 북핵에 대한 좀 긴장이 바짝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내일 또 어, 백악관 이렇게 가상회담도 할 거고요. 일본 총리가요. 그런 상황이고, 뭐 비트코인 총 해시율은 예, 계속 지금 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채굴지도 한번 보, 보셔 가실게요. 자, 러시아가 지금 십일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카자흐스탄이 지금 이 위거든요. 세계 십팔 점 일 퍼센트고요. 자, 미국이 삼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캐나다가 구 점 오오 퍼센트죠. 자, 지금 상황으로 봐서 카자흐스탄이 이주를 한다면 예, 미국으로 가는 것이 거의 뭐 확정이지 않나. 적어도 러시아로는 안 갈 걸로 보입니다. 예, 최소 러시아로는 안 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캐나다는 구 점 오 퍼센트고요. 캐나다 갈 바에는 예, 예, 카자흐스탄 사람들은 미국을 선택하겠죠. 예, 미국이 지금 해시파워 일 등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불안한 게 러시아도 이, 이 중국처럼, 중국 지금 해시파워 영, 영 퍼센트죠. 러시아도 예, 중국처럼 저번 방송에 얘기 들었죠. 러시아도 중국처럼 예, 채굴장 다 뭐 밀어내자 해가지고 예, 다 미국으로 다 이, 이주할 수도 있어요. 미국은 더, 더 비트코인에 예, 안 그래도 일 등인데 완전, 완전한 일 등이 될 수가 있겠죠. 뭐 그런 관점이고요. 음, 일단 지금 긴장되는 상황 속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